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오십 일 만에 끝내는 생존일본어. 오늘은 마흔세 번째 시간인데요. 메뉴 변경을 요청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럼 먼저 주요 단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주문, 주문, 変更, 변경. 何々したいんですが, 무엇 무엇 하고 싶은데요. できますか? 할 수 있나요? 가능한가요? まだ, 아직. 可能, 가능함. 라멘, 라멘. 野菜, 야채. 抜く, 빼다. 承知する, 알다, 이해하다. 여기까지 주요 단어였습니다. 본문 씹어먹기 문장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すみません, 실례합니다. 注文を変更したいんですが、できますか?注文を 주문을 変更したい, 변경하고 싶다. 은 ですが, 여기서는 のですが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したいんですが 변경하고 싶은데요. できますか? 가능한가요? 네, 다음은요. はい、まだ可能です. 네, 아직 가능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ラーメンの野菜を抜きにしてください。ラーメンの野菜を 라멘의 야채를 抜き라고 하면 원래 抜く 빼다 라는 동사인데요. 抜き라고 하면 명사화가 돼서 빼기가 됩니다. 抜きにしてください라고 하면 빼기로 해주세요. 직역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라멘의 야채를 빼주세요 라는 말이 됩니다. 한국어처럼 그냥 야채 빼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처럼 野菜を抜いてください라고 하지 않고 왜 抜きにしてください라고 할까요? 네, 일본어에서는 메뉴를 말할 때 명사화로 말하는 경향이 굉장히 짙습니다. 예를 들면 밥을 많이 주세요 라고 하는 것도 ご飯は多めで 밥은 많이요 이렇게 한다든지 밥은 적게요 이렇게 할 때도 ご飯は少なめで 라는 식으로 하고요. 그리고 매운맛을 표현할 때도 辛口で 아니면 이제 좀 안 맵다 그러면 甘口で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野菜を抜いてください 라는 표현도 맞긴 맞습니다. 그리고 쓰기도 쓰는데요. 그거보다는 野菜を抜きにしてください 라는 표현을 더 자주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표현은요. 承知いたしました. 네, 원래 承知する라는 말은 알다, 이해하다, 즉 理解した 라는 의미인데요. 그거보다 좀 더 정중한 형태로 이렇게 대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承知する, 네, 알다, 이해하다 라는 뜻인데요. 거기서 한 단계 더 정중하게 갑니다. いたします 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그거의 과거형 いたしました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알겠습니다, 알았습니다 라는 표현을 정중한 표현으로 承知いたしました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마지막은요. すみませんお願いします. 네, 죄송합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변경을 해서 번거롭게 해서 죄송합니다 라는 맛의 すみません이었고요. お願いします. 네, 지금 말씀드린 걸 부탁드립니다. 이런 표현이죠. 그래서 마지막에도 이런 부탁을 뭔가 했을 때는 すみませんお願いします 이렇게 쿠션어처럼 넣어주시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여기까지 본문 씹어먹기 해설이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주요 문법 및 표현 씹어먹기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은요. 何々を変更したいんですが 무엇 무엇을 변경하고 싶은데요 라고 정중하게 변경 요청을 할 때 쓰는 표현인데요. 본문에 있었던 표현은요. 注文を変更したいんですができますか? 주문을 변경하고 싶은데요. 가능한가요? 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다음은요. 時間を変更したいんですが時間を 그러면 시간을 바꾸고 싶은데요. 変更したいのですが 라는 표현도 할 수 있겠고요. 다음은요. コースを変更したいのですが可能ですか? コースを 코스를 変更したいのですが 변경하고 싶은데요. 가능한가요? 可能ですか? 라고 물었습니다. 네, 여기서 확인하셨다시피 したいんですが도 맞고 したいのですが 둘 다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가능한가요? 라는 표현도 できますか를 쓰기도 하고 可能ですか 라고 쓰기도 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이렇게도 연습해 볼게요. 인원수를 변경하고 싶은데요. 가능한가요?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네, 人数を変更したいのですが可能ですか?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요. 何々を抜きに 무엇 무엇을 빼고 어떤 재료라든지 무엇 무엇을 빼고 요청할 때 이런 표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본문에 있었던 표현은요. ラーメンの野菜を抜きにしてください. 라멘에 야채를 빼주세요. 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다음은요. ネギを抜きにできますか? ネギ라고 하면 파거든요. 파를 빼는 게 가능할까요? 파를 뺄 수 있을까요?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겠네요. 다음은요. 卵を抜きにしたいのですが 네, 卵を 계란을 抜きにしたい 빼고 싶다. のですが 빼고 싶은데요. 빼고 싶습니다. 라는 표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계속 재료를 빼는 것에 대해서 공부했는데요. 무엇 무엇을 더 주세요. 무엇 무엇을 집어넣어 주세요. 라고 추가 요청을 할 땐 어떻게 할까요? 何々を入れてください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何々追加, 追加라고 하면 추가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何々追加でお願いしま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주요 문법 및 표현 씹어먹기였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본문 씹어먹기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연습해 보시고요. A, B 나눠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みません。注文を変更したいんですが、できますか？はい、まだ可能です。ラーメンの野菜を抜きにしてください。承知いたしました。すみません、お願いします。 자, 이번에는 제가 A 부분을 할 테니까요. B 부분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すみません、注文を変更したいんですが、できますか？ラーメンの野菜を抜きにしてください。すみません、お願いします。 자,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이 A 부분을 연습하시고 제가 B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はい、まだ可能です。承知いたしました。 네, 여기까지 본문 씹어먹기 문장 같이 연습해봤습니다. 뒷부분에 본문 소화하기 보면서 한국어를 일본어로 바꾸는 연습 다시 해보시고요. 그 밑부분에 일본 문화와 표현 팁 보시면서 관련 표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では、また明日。